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요. 하늘이 너무 예뻐서 찍습니다. 지금 점심시간이라 잠깐 차에서 대기하고 있는데 주차하고 쉬고 있는데 귀여운 야옹이를 발견했습니다. 진정한 길냥이. 이건 도망가네요. 아이고. 길냥이 간식을 준비해놔야겠습니다. 영 잘가. 나중에 만나. 일을 하고 있는데 하늘이 너무 예뻐서 찍습니다. 이쪽에서 자꾸 고양이 아기 울음소리가 나서 와봤는데 없네요. 지금은 일이 끝나서 와이프가 따뜻한 아메리카노 먹고 싶다고 해서 아메리카노 사러 가고 있습니다. 와이프가 좋아하는 커피 샀습니다. 힘들어? 아파? 아이고, 약 먹었어?
아니, 지금 먹으려고.
아, 점심 아직 안 먹었어?
응.
아니, 점심 약을 안 갖고 갔어.
열 많이 나?
나 열은 안 난 것 같아.
약 먹자.
태양제.
조용히 제발. 우리 아들 아파요.
그런 걸 찍어, 우리 아들 아픈 거를.
온도 높게 나올 것 같은데.
온도 높게 나올 것 같아?
375. 딱.
오, 37.5도. 좀 더, 한 번 더 해봐. 그럼 더 높게 나올걸?
380. 또 한번 더 볼게 이제.
그래. 38.0도?
응. 387.
38.7도?
아니, 계속 재보면 올라가. 근데 왜? 38이 줄었어. 응.
38도 넘는 것 같은데. 빨리 약 먹어, 아들.
어디 38.
38.1도?
373. 짱짱.
고마워.
커피 맛있게 먹어. 이런 남편이 어딨냐? 그지?
이거 같이 넣어, 같이 먹여도 되겠지?
근데 검사를 왜 또 받아?
받아야 돼. 서진이가 3일 전에 병원 다녀와서 감기 때문에
아빠 그러면 그런다고 말을 다 해줄 것 같은데.
약 처방을 받았는데 아직 조금 기침하고 열도 좀 나고 그래서 다시 한번 병원에 가고 있습니다. 가자. 서진이와 함께 다시 병원 왔습니다.
이렇게 더 줄래?
아빠 접수할게. 접수. 이 약 받아왔습니다. 4일치 받아왔습니다.
서진아, 집에 가자. 응. 서진이 병원 갔다가 이제 서원이 버리러 갑니다. 서원이가 하원할 때 킥보드 가져오라고 해서 킥보드 끌고 가고 있습니다. 가자. 조심 조심, 차. 가자.
산책문을 잡으자.
천천히 천천히. 서원이 천천히 가세요. 오, 재밌어? 조심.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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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놀이터 왜 왔죠?
<laughs> 아저씨 때리는 거야? <laughs>
예! 야, 돌아서! 거기서!
서원아, 우리 피자 사 먹으러 가자.
응. 조금만 더는
조금만 더 놀고 형이 피자 사 먹고 싶대. 먹고 싶대.
안 되겠지. 혼내주겠지.
뭔데? 누구로 혼내줘?
졌어.
응? 서원아, 피자 사러 가자. 서원아, 서원아, 피자 사러 가자. 응? <laughs> 서원아, 피자 사러 가자. 가자.
잡아야 되는데 못 잡았어.
못 잡았어.
네.
내일 잡아.
내 돈으로 한 번에 다 잡았어.
응. 아, 그래. 어휴, 조심. 서진이가 감기에 걸렸는데 피자가 먹고 싶다고 해서 서원이 하원하면서 피자 사러 같이 가고 있습니다. 서원아, 내리막길은 조심해요. 천천히. 저 박스에다가 피자 담아서 배달하지.
나 물 먹고 있어.
물 줘? 알겠어.
나는 차가운 물.
응. 차가운 물? 목말랐어?
응.
응.
뜨거운 물 먹고 싶다.
뜨거우면 안 돼, 뜨거워서.
그럼 아빠가 먹어.
<laughs>
아빠 뜨거운 물 먹어봐.
안 돼, 아빠 못 먹어.
그 형아는?
형아도 못 먹지.
그 엄마는?
엄마도 못 먹고.
그냥 누구?
뜨거운 물을 찬물로 섞어서 따뜻하게 먹어야죠.
아, 그냥 찬물.
응.
한번 가자.
잠깐만, 그 우유에서 안 되고 아빠가 해줄게.
음.
이거는 깨끗한 차 한 잔 마셔볼래요?
엄마 뭐야?
응?
엄마 뭐야?
아직 안 나오는데?
엄마.
피자 사서 서진이 있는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조심.
어?
피자 꺼낼게요.
응.
우와.
어, 베이컨도 있네.
아, 베이컨 피자.
어.
우와, 맛있겠지?
어.
서진아, 먹어 이제. 안 뜨거워, 서원아?
응.
서원 여기.
피자 줄어요. 네.
네, 앉으세요. 한서원 씨.
아니야, 그 노래.
아빠가 하나씩 때려줄게.
어, 싫어. 내가
이렇게 케이크 포크 포크
오,
근데 망했어.
망했다. 다른 거 줄게.
이거 아빠 먹어.
그러니까 피자를 꺼낼 때 이렇게 해서 서원아 이렇게 반을 딱 저은 다음에,
아, 이거 어떡해. 망했어.
아, 아빠가 이렇게 줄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거는 좀 이따 먹자. 와, 이 통감자가 들어갔네.
야, 역시. 이거 여기다가.
우선 이건 여기다 놓고, 서원아 여기 가운데를 이렇게 잡고. 나 아직 뜨거운데?
이렇게. 아빠 여기 안에 페페로니도 들어가 있어. 페페로니.
감자도 들어가 있어. 서진이 감자 좋아해서.
아빠 이거 봐.
그래?
아빠 이렇게 되잖아.
아니, 여기를 이렇게 받치고 먹어야 돼. 처음에 이렇게 이렇게. 아, 해봐.
왜?
뜨거, 뜨거. 안 뜨거? 뜨겁지?
아빠 이렇게 떠지고 있잖아.
<laughs> 이거부터 먹어 그러면. <laughs> 뜨거워.
안 뜨거워.
서진 안 뜨거워요? 아빠 손 좀 닦고 올게. 서원이 좀.
사이다 주세요. 네.
서원아 가까이서 먹어요. 흘려요. 자, 서원이 음료수 먹고. 자, 서진이도 이거 먹으세요.
오늘 찍어야 아빠다.
맛있어? 천천히 먹어요. 서원이 피자 엄청 좋아하지?
네, 피자. 아빠. 아빠도 많이 피자 먹어.
아빠도 먹어요? 알겠어. 아빠도 먹을게요. 고마워요.
빠이 빠이 빠이.
<laughs> 우리 서원이는 이렇게 잘 먹고 있습니다. 우리 서진이.
서진아, 감기 괜찮아? 입맛은 돌아왔어? 다행이다. 많이 먹어요. 음료수도 먹고. 이거 먹고 저거 먹자. 휴지 여기 있으니까 휴지 이거 떼서 이걸로 닦아. 옷에 닦지 말고. 서원아, 진짜 맛있게 먹는다. <laughs> 맛있어, 서진아?
엄마랑 같이 먹으면 좋겠다.
엄마랑 엄마도 지금 일하러 가서, 그지? 엄마 거 좀 남겨놓을까? 아, 착해 우리 아들. 꼭 엄마 이렇게 챙겨야 돼. 알겠지?
왜 형은 이렇게 빨리 왔죠?
이렇게. 형은 원래 3시 좀 넘어서 끝나.
왜?
오늘은 이렇게 피자를 먹으면서 하루를 보냅니다.
책장에 물 치고 있다.
휴지에 딱.
나 이미 이만큼.
잘했어.
방금 나 이만큼 먹었다. 이게 피자 개구지.
서원아, 서원이는 피자를 고기 먹는 것처럼 먹어. 갈비 뜯는 것처럼.
맛있다.
맛있어? 많이 먹어요. 꼭꼭 씹어 대신.
왜? 이거 두 개만 엄마한테 당긴.
두 개는 엄마 남겨놓자.
응?